안규백 국방부 장관 축소 발표도 모자라 횡설수설까지 하는데.
북한군이 몇 명 넘어온 거죠?
북한군이 최초에 일곱 명 정도로 네, 예.
전체적으로 일곱 명? 우리 군은 수명인데 유엔사에서 수십 명으로 발표를 했거든요. 근데 합참에서 다시 확인했더니 수십 명이 맞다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,
그것은 그러니까 저런 횟수가 좀 빈번해 가지고 당초에 어, 저희들이 열 발의 어, 총기를 어, 쏜 것은 그러니까요.
아니 넘어온 사람이 몇 명이에요? 넘어온 북한군이.
최초에 일곱 명 왔을 때 저희들이 경고 사격을 했다는 얘기입니다.
예.
여섯 번의 경고 방송을 하고 바로
그러니까 넘어온 게 수십 명은 맞고요.
일곱 명입니다. 일곱 명 최초에.
전체적으로 최초 뭐 뒤를 떠나서 그러니까 유엔사 발표가 맞습니까 그러면?
그렇습니다. 예.
그럼 수십 명이 맞는 거네.
네, 예.
그 북한은 보니까 우리 보고 엄중한 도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적반하장이라고.
아예 안 한 데 있었고.
우리 군은 그에 비해서는 좀 발표 내용이 좀 약한 거 아닐까요?
그렇지는 않습니다.
그래요?
왜냐하면은 엠디엘 선상 십 미터 월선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바로 경고 사격과 어, 경고 사격을 했기 때문에.
자진 사퇴가 맞다면 좋아요 눌러줘.